안녕하십니까, 낚시를 사랑하신 여러분, Spark Fishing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실 장어 잡으러 왔거든요. 꼬챙이로 장어 잡으러 왔는데 제가 복수혈전으로 통발을 제가 던졌어요. 그 통발에 말지렁이를 많이 넣어놨는데 다음날 와서 확인해 보니까 엄청 기쁜 마음으로 와서 확인했거든요. 확인해 보니까 말지렁이는 다 사라지고 통발도 다 부서지고, 제 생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이제 거북이가 다 부순 것 같은데, 그래갖고 제가 오늘 새로 갖고 온 게 있습니다. 쇠로 만들어진 통발. 입구가 약간 더 작긴 해도 그거는 이제 거북이가 못 먹겠죠. 그거 갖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제가 갖고 온 쇠로 된 통발입니다. 쇠로 된 통발. 요걸로 쓰면 이제, 요거 쓰면 이제 거북이가 못 부수겠죠? 예, 이렇게 지금 가지고 먹이 좀 구한 다음에 일단 넣겠습니다. 오늘 복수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북이가 제 <clears throat> 통발을 먹었는데 다 부쉈거든요. 갖고 지금 오늘 이렇게 튼튼한 통발을 갖고 왔습니다. 여기에 미끼는 비장의 대물 장어 미끼죠. 블루길이를 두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그리고 두 마리. 요거를 다 집어넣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야, 저기 배스 한 마리 있네요. 요거를 이 앞에다가 던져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던져놓고, 요거는 안전하게 이렇게 돌 밑에다가 어이구, 안전하게 돌 밑에다가 딱 놔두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낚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Spark Fishing입니다. 지금 다음 날입니다. 이제 강철 통발을 쳐놨는데 블루길에다가 쳐놨는데 지금 아침 일찍 픽업하러 왔습니다. 날씨가 오늘도 너무 더워요. 거북이한테 뜯겼나 안 뜯겼나 그걸 꼭 확인해 보고 싶네요. 안 뜯겼으면 제가 봤을 때 장어가 한 마리 정도는 들어있을 거예요. 네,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금 가는 길 되게 긴장되네요. 긴장돼요. 이게 쇠로 돼 있어 갖고 거북이가 100% 못 부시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거북이 사이즈를 봤어요. 진짜 사이즈가 무슨 타이어만 해요. 타이어. 작은 타이어 크기만 해갖고 잘하면 이 거북이가 저 쇠를 부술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가는데, 야, 긴장되네요. 설마 설마 거북이가 그거를 쇠로 된 통발을 부쉈겠습니까? 이 거북이가 근데 일반 뭐 거북이가 아니고요. 미국에 살고 있는 snapping turtle이라고, 다른 이름은 또 이제 alligator turtle, alligator snapping turtle 이렇게 해갖고 입에 <clears throat> 이제 내셔널 지오그래피 막 그런 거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 무는 악력이 엄청납니다. 제가 그런 거북이하고 지금 싸우고 있기 때문에, 와, 오늘도 물이 점점 계속 내려가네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점점 계속 내려가네요. 한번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통발이 많이 밑으로 내려가 있는데 한번 <laughs> 봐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긴장됩니다. 거북이가 또 부수지 않았을지. 거북이한테 또 질 수는 없거든요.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에이씨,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요. 이야, 그 냄새만 독하다 이거. 아우 씨. 아, 너무 실망인데 <laughs> 이거. 장어는 안 나오고 이렇게 보이시죠? 아무것도 안 잡혔어요. 에이 진짜. 이거 더러우니까 버리고. 아, 이 냄새. 아우, 냄새 너무 납니다. 예, 아쉽게 장어는 안 잡혔네요. 다음 비디오로, 장어가 안 잡힌 게 좀 아쉬운데, 다음 비디오에는 이제 닭간으로 실험해서 장어가 잡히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